할렐루야.
아멘.
한때 웰빙이라는 말이 유행했던 때가 있습니다. 웰빙의 뜻이 뭐냐면 하나밖에 없는 인생 살면서 굳이 다른 사람들과 힘들게 얼굴 붉혀가며 살지 말고 어떤 한 가지 운동 같은 것을 선택해서 거기에 빠져서 복잡한 일들은 다 잊어버리고 거기에 행복을 찾자 하는 의미에서 웰빙이 한동안 유행을 했었습니다. 웰빙을 찾는 것은 좋은 의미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의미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좋은 점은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여러분 애써서 돈 벌고 승진해봐야 건강 잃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실 사람들의 문제는 현실에 만족하지 못하는 욕심 때문에 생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살아보시면 알지만 돈 많냐 적으냐 그거 그렇게 중요하지 않더라고요. 중요한 것은 건강하고 나에게 주어진 삶에 만족할 때 그것이 행복한 삶이 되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웰빙이라는 게 그런 의미에서는 좋을 수 있어요. 그러나 다른 의미에서는 대단히 어리석은 짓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근본적으로 중요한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는데 여러분 행복과 삶의 여유를 찾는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냥 한마디로 잘 먹고 잘 살자는 것에 불과할 뿐입니다. 사람의 본질을 직시하지 않고 현실을 피해서 도피해서 다른 것을 찾는 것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인 것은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아멘. 아멘.
왜냐하면 그리스도인들이야말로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가 다 해결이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영원한 축복을 받으셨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기독교인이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나에게 남은 삶을 어떻게 살아야 우리가 행복하고 아름답게 살 수 있을까요? 오늘은 그 문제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베드로 사도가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형제 자매들에게 어떻게 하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마음 상하지 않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지 그 비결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우선 먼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자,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만 아무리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더라도 여러분 살 때 무조건 행복하십니까? 아니죠.
힘든 거 있지.
힘들 것도 있고 마음이 상할 때도 있고 불편할 때도 있고 어려울 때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10절 한번 보십시오. 10절을 보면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한다라는 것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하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이 후회 없고 아름답게 되기를 원하는 자들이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 무의미하게 끝나기를 원하는 분이 계시나요? 아무도 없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는 자신의 삶이 무의미하다고 생각해서 그냥 자신의 삶을 마감하는 자살한 사람들이 종종 볼 때가 있습니다. 성적이 떨어졌다고, 아니면 사업이 망했다고, 아니면 여러 가지 어떤 이유 때문에 세상을 떠나는 사람들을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모든 인간에게, 그러니까 행복하지 않다고 삶을 마감하는 자들이 많아요. 그렇다면 모든 인간에게 적용되는 행복의 조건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아야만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삶의 이 의미를 엉뚱한 데서 찾지 않고 바로 찾아서 올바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사람들이 의미를 찾으려고 몸부림칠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데서 모든 원인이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는 이상 다른 어떤 것으로도 자신의 존재의 의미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그 단절된 관계를 뭐 하시려고 해요? 회복시키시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기 위해서 오히려 세상에서 실패한 자가 되도록 만드실 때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부를 하다가 공부를 못하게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고요. 사업을 하다가 실패할 수도 있고요. 사랑하다가 그 사랑도 깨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결국 그런 것들 때문에 방황하다 방황하다 결국 어디까지 와요? 예수님 앞에 와서 예수님을 구하다 자신의 소중한 인생을 되찾는 경험들을 사람들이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중요한 이유는 예수님 안에 진정한 하나님의 형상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또한 예수님을 만나게 될 때 우리는 마귀에게 도둑맞은 우리 인생을 비로소 되찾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예수님을 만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예수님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 행복을 빼앗길 수 있는 많은 요인들과 우리는 뭐 해야 되냐면 싸우셔야 된다는 겁니다. 본문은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예수 믿는 우리가 영적으로 침체되지 않고 세상에서 실패하고 뭐 이렇게 넘어진다는 그 부정적인 자아상을 이기고 진정으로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느냐는 겁니다. 여기서 몇 가지 생각해 볼 게 있는데요. 첫째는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 나에게 무엇을 주느냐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 뭘 주시나요? 가장 중요한 것이 이겁니다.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나에게 주어진 축복이 뭐냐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축복 받으셨습니까? 예수 믿고 예수 믿기 전이나 믿은 후나 달라진 거 있으신가요? 세상적으로 보면 달라진 거 별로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손해인 것 같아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친구들과도 멀어지게 되고, 또 세상에서 뭐 성취하고 싶고 많은 것을 누리고 싶은 욕심도 내려놔야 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지위와 능력과 이런 것도 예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니까 버려야 되는 상황에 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가진 것과 예수님 앞에서 내가 가진 것과 갖지 못한 것을 정확하게 분석하지 못하면 우리 예수님 믿어가지고 손해만 봤다 생각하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자, 계산해 봅시다. 우선 우리는 예수님 앞에서 뭘 받았어요?
구원.
네, 구원받기 전에 죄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죄의 감옥에서 나오게 된 것이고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예수님으로부터 보장받은 겁니다. 그것도 죄인이 아니라 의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예수님이 우리 안에 주셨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먹고 입는 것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본적인 생계는 책임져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이방인들은 뭐 하라고요?
걱정하지
걱정하라는 거죠. 근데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는 걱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엘리야처럼 까마귀를 통해서 먹이실지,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광야에서 만나를 주셔서 먹게 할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먹을 것, 입을 것 이런 것으로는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바른 목표를 가지고 예수님이 기뻐하는 뜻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면 예수님이 다 책임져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 하셔야 돼요? 예수님 안에서 어떤 삶이 온전한 삶인지, 예수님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 목표를 찾고 예수님 앞에 가기만 하면 책임져 주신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우리에게 영원한 운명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 죽으면 어디 가요? 자, 영원한 천국에 갑니다. 이것보다 확실한 게 어디 있어요? 네 번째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떤 어려움이나 역경도 이겨낼 수 있도록 능력을 우리 안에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성령님입니다. 이 성령의 능력은 학위나 돈처럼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할 뿐이지 무한정의 능력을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불러오는 겁니다. 이렇게 보장되고 확실하고 뭐 걱정이 없는데 왜 염려가 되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상에서 스스로 불행하다고 느끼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이유는 내가 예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지만 세상적으로 볼 때는 별거 없을 때가 너무나 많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모두가 눈에 보이지 않는 축복이지 물질이 아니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가진 것들은 전부 다 뭐예요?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것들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들은 세상의 것들을 다 가지고 우리 앞에서 큰 소리 치는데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을 받았다고 하는 우리들은 여전히 뭐예요? 가난하고 안 갖고 있고 이럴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때로 하나님의 능력이 의심이 되기도 하고 이 축복이 진짜 온전한 축복인지 믿어지지 않을 때도 많이 있다는 겁니다. 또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수님을 믿어도 우리에게 환난은 여전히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하지 못했던 어떤 어려운 일을 당하기도 하고 때로는 몸이 아파 병에 들기도 하고 때로는 원치 않는 일들을 통해서 가족들을 잃어버리는 경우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죠. 아니, 예수님 믿으면 뭔가 더 좋아져야죠. 행복해져야죠. 아팠던 것도 건강해져야죠. 그런데 왜 이럴까요? 스스로 불행하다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서 스스로 불행하다고 느끼는 성도들을 성경 말씀으로 위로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볼까요? 10절에서 12절입니다. 제가 그냥 읽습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시편 34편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눈에 좋아 보이는 것을 다 차지하고 있고 우리는 없고 가난하고 압제당하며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뭐 하지 말라고요? 함부로 입으로 불평하지 말며 원망하지 말고 다른 사람들에게 나쁜 짓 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요? 12절에 딱 나오잖아요. 예수님은 그 이유는 예수님이 모든 걸 다 갚아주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스스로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직 예수님의 뜻을 잘 몰라서 그런 것이지 결코 우리는 불행한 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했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처음 주 안에서 어린아이가 되면 하나님의 말씀은 좋은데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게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의 과정이에요. 근데 이게 결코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이 과정을 밟아 나가야 되는 거예요. 왜 우리 믿음이나 축복이 현실적인 능력으로 나타나지 못할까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직 우리가 어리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어린아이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잘 먹고 잘 자고 잘 크면 돼요. 아이에게 돈 벌어오라, 너 뭐 해라 요구하는 부모 아무도 없습니다. 그저 건강하게 잘 먹고 잘 자라라. 우리가 처음 예수님 믿을 때는 그거 같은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너무 좋고 예수님이 너무 좋은데 우리가 아직 할 수 있는 것들이 없어요. 그때는 뭐 하시면 돼요? 예수님 사랑하고 말씀과 은혜로 우리가 잘 먹고 잘 성장하면 되는 겁니다.
자, 잘 먹고 잘 성장해서 이제 능력 있으면 그 다음부터 뭐 하면 돼요? 나가서 싸우면 되는 겁니다. 근데 보세요. 어린아이 때는 막 힘들어. 제가 그 전라북도 김제에서 그 할아버지가 목회를 하셔서 그때 이제 할아버지하고 살았었는데요. 언덕 위에 교회가 있고 교회 문을 열면 이렇게 쫙 내리막길이 있어요. 어린아이 때는 그 길이 얼마나 높고 이게 막 쫙 내려가는 길인지 몰라. 근데 이제 다 떠났죠. 떠나서 이제 어느 날 나이를 먹고 한번 고향에 가보자. 갔더니 언덕은 무슨 언덕이요? <laughs> 요만큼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게. 아이 때는 힘들고 어렵고 못 견딜 것 같고 안 되는데 여러분 그 과정을 거치고 성년이 되면 뭐예요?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거 몇 발짝만 걸어가면 올라가는 데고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처음 능력이 없을 때는 예수님을 살아가는 게 힘들고 어렵고 환난도 힘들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말씀으로 자라고 성숙해지면 어느 순간 이거 뭐 별거 아니네? 성숙해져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는 겁니다.
아멘.
또한 우리는 이 세상에서 미움을 당하기도 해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우리 신앙 인격이 자라지 않아서이기도 하지만 근본적으로 우리 안에는 예수님이 주신 존귀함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귀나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이유도 없는데 미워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세상에 좋은 것들은 자기들이 다 가지고 있는데 아무것도 없는 인간들이 목은 뻣뻣이 들고 이러고 사니 볼 때 뭐예요? 기분 나쁘죠. <laughs> 그래서 미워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만약 우리가 세상에서 미움받지 않으려면 뭐 하면 돼요? 그들하고 똑같아지면 전혀 미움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만 여전히 환난과 어려움을 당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믿는다고 하지만, 자, 우리가 믿는다고 하지만 온갖 것들을 예수님 우리에게 내가 사랑하니까 너 다 주겠다. 그리고 다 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김관식 집사가 수환이 예안이를 너무나 좋아하고 사랑해요. 눈에 넣어도 아깝잖아요. 자꾸 뭐든지 주고 싶어요. 수환이 예안이가 어느 날 아빠 M16 소총을 하나 사주세요. 수류탄도 좀 줘보고요. 한번 써보게. 그럼 어이구 이쁜 새끼 그러면서 뭐예요? 다 사주겠어요? 절대 안 주죠. 줬다간 뭐예요?
위험한.
난리가 나니까 안 줍니다. 여러분 하나님에게는 예수님에게는 어마어마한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왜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될까요?
아직 우리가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들에게 막 한 500억, 1000억씩 누가 막 줘봐요. 예수님 줘봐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되시겠어요? 아멘, 할렐루야, 세상은 내 것. 그러면서 이제 막 크루즈 여행에 막 이제 땅 사고 뭐 이러고 다닐 거 아니에요. 그동안 예수님은 아무것도 없겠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전혀 타락하지 않을 만한 때 예수님 뭐 하시겠어요? 허락을 해주신 거예요. 예한이 수환이 얘기는 또 해볼까요? 아빠, 자동차 키 좀 줘봐. 나 한번 타고 다녀보게. 그럼 어떻게 해요? 절대 안 주죠. 야, 탈라면 네가 성인이 돼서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면허를 따고 몇 개월의 과정을 잘 거쳐서 운전을 잘할 만하면 그때 내가 차키를 줄게. 그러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예수님이 아무리 우리를 축복하셔도 우리가 타락하지 않도록 미리 어려움을 주셔서 우리 안에 예수님의 인을 딱 찍어 놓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서 누구를 경험하게 돼요? 예수님만을 바라보게 되고 엄청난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예수님의 사랑을 정말 체험하고 나면요, 아이, 뭐 내가 구했던 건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제일 중요한 건 예수님입니다. 이렇게 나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시편 34편은 한 성도가 하나님을 송축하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는 항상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것이 자기 입에서 계속되고 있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가 그렇게 하나님을 송축하고 노래할 수 있는 이유는 그가 모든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고난과 환난 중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들으시더라는 겁니다. 그 어려운 중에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더니 하나님의 천사들이 진을 치고 자기를 지켜주시더라는 겁니다. 그 얘기는 오히려 고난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맛볼 수 있는 놀라운 기회가 되었다는 겁니다. 아마 늘 평안했더라면 기도도 잘 안 했겠죠. 그럼 뭣도 못 봐요? 하나님의 인자하심도 맛보지 못했을 거라는 겁니다. 오히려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었고 기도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체험하고 예수님을 경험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있어서 어려운 고난은 우리가 예수님을 체험할 수 있는 놀라운 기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평안할 때 10년, 20년 동안 받지 못했던 축복, 어려울 때 1, 2년이면 다 채우고 남더라는 겁니다. 자, 12절에 보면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자, 지금 예수님의 눈이 어디를 향하고 있어요?
의인, 그들의 자녀.
세상에 잘나고 똑똑한 사람 다 제쳐놓고 지금 이 어려움에 빠져있는 나를 보고 계시다는 겁니다. 자, 예수님의 귀는 어디를 향하고 있어요? 세상에 많은 학식과 자기를 자랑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더라는 겁니다. 자, 예수님한테 가장 무서운 건 얼굴 부분입니다. 얼굴은 뭘 의미해요? 심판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얼굴이 누구를 향하고 있어요? 나에게 고통을 주고 있는 그 사람에게로 향하고 있다는 겁니다. 나를 욕하고 나에게 악을 행하는 바로 그 사람을 보며 진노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얼굴이 있다는 겁니다. 사람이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누군가 내 얘기를 들어만 줘도 공감만 해줘도 짐이 반절은 가벼워집니다. 그런데 나의 어려움을 천지를 지으신 예수님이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대요. 그렇다면 여러분 걱정할 게 뭐가 있어요? 이 당시에 어떤 교인은 노예였습니다. 그러니까 노예의 삶이 그렇잖아요. 툭하면 두들겨 맞고 심하게 매질을 당하고 욕을 먹습니다. 그의 현실은 비참하고 고통스럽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뭐라고 말씀해요? 그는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가장 친한 동료와 함께 있다는 겁니다. 누구? 예수님이죠. 예수님의 빛나는 눈이 그의 모든 상처를 보고 계시고, 예수님의 귀는 그의 신음의 소리를 다 듣고 계시고, 예수님의 얼굴은 이 무서운 얼굴은 그에게 악을 행하는 사람을 뚫어져라 쳐다보고 계시는 겁니다. 또 어떤 부인은 신앙 때문에 심한 욕을 먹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결혼이 실망스러웠고 현실이 비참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더 이상 그 부인은 혼자가 아닙니다. 누가 함께하죠? 예수님이 함께합니다. 예수님의 귀가 그녀의 한숨을 다 듣고 계시고, 예수님의 눈이 그녀의 모든 상처를 보고 계시고, 예수님의 얼굴은 그녀를 괴롭힌 자에게로 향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려울 때는요, 우리 가장 가까이 누가 계시고 있냐면 예수님이 바로 옆에 계신 거예요. 그의 눈이, 그의 귀가, 그의 얼굴이 모든 것들을 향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9절을 보세요.
하반절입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우리 믿는 자들에게 엄청난 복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결국 그것이 영원한 우리의 재산이고 축복인 거예요.
아멘.
여러분, 세상의 것들은요, 잠시 가지고 있다 예수님 부르시면 다 놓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많이 가져봐야 갈 때는 뭐예요? 하나도 못 갖고 가요. 그러니까 뭐 하시면 돼요? 그냥 있을 때 잘 하시면, 잘 쓰고 잘 사용하고 주님 부르시면 아멘 하고 가면 돼요. 우리가 세상에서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버리고 포기한 것에 따라서 진짜 우리의 소유는 엄청나게 많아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코 세상에서는 완전한 행복, 완전한 축복을 찾을 수 없어요. 왜냐하면 완전한 건 다 어디가 있어요? 초영원한 예수님 안에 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사랑도요, 완전한 사랑은 없어요. 모든 것이 미완성이고 불완전할 수밖에 없는 것은 진짜가 따로 있기 때문에 그렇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주리고 가난하십니까? 앞으로 엄청나게 배부를 겁니다.
아멘.
그렇죠? 여러분, 세상에서 집이 없고 머리 둘 곳조차 없으십니까? 앞으로 우리에게는 어마어마한 처소가 준비될 겁니다.
아멘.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막 삐까번쩍하게 만들고 계신, 아니 다 만들어졌는지도 몰라요. 우리가 올 입주할 그날 말을 바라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세상에 따돌림 당하고 여러분 고독하십니까? 여러분, 세상에서 그럴지 몰라도 하나님 나라에서는 여러분 주인공으로 대접받을 겁니다.
아멘.
우리가 이 세상에서 모든 것들을 채움받고 억울한 것 없이 전혀 손해보지 않고 살려고 한다면 우리는 가장 중요한 믿음을 잃어버리게 될 겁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소중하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앞으로 받을 그것을 바라보면서 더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생활하시면서 적지 않은 고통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포기하실 거예요? 아니잖아요. 끝까지 우리 믿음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것을 잃어버리는 자는 정말 어리석은 자입니다. 그 옛날 1박 2일 나영석 PD가 뭐 그 사람들하고 얘기하다가 그 자주 하는 말이 있죠.
땡.
땡! <laughs> 그거 안 됩니다. 이거예요. 여러분 포기하실 겁니까? 안 됩니다. 끝까지 이 길을 믿음으로 걸어가셔야 해요. 여러분 가난한 자가 있습니까? 더 부자가 되려 하기보다 하늘의 보화를 사랑하십시오. 고통하십니까? 직접 보복함으로 이 축복을 여러분 버리지 마시고 예수님께 간구하며 기도하십시오.
아멘.
외로운 자가 있습니까? 그에게 믿음을 저버림으로 참된 위로를 잃어버리지 말도록 여러분 주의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은 예수님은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천국의 소망을 더욱 분명히 우리 안에 새겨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러므로 얼마나 남은지 모르겠는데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좌우지간 저 죽기 전에 예수님 모시면 제일 좋은데, 그죠? 모실지 안 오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날마다 그날은 점점 가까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세상에서 힘들다고 어렵다고 낙심하며 그러지 마십시오. 지금 우리 옆에 누가 계셔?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의 눈이, 그의 귀가, 그의 얼굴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바라보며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원망, 불평하지 마시고 더 예수님 바라보고 그 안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예수님 사랑합니다. 비록 우리가 세상에서 낙심하며 때로 연약하고 부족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예수님을 통하여 영원한 것들이 준비되어 있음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언젠가 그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주어질 그날을 위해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시며 훈련하시며 연단하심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이제 이것도 다 지나가고 언젠가 주님 안에서 예수님과 더불어 즐거이 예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찬송하며 보낼 그날을 소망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남은 생애를 더욱더 힘차게 달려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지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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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214.